다음 날 밤 삼경 즈음에 행장을 꾸려 서둘러 이 집을 빠져나가려 방문고리를 잡는 순간 어느 여인의 그림자가 한쪽 벽에 난 창문에 비추면서 창을 두드린다. 여보셔요. 잠시 문 좀 열어보셔요. 최총각은 커져가는 창 두드리는 소리가 혹여 안채까지 들리지는 않을까 염려되어 아니, 대관절 니신데 기중에 여인네가 내하는 법도를 잊고 야심한 시각에 외간 남정네의 초소를 찾으신 게요. 예, 손님. 저는 이댁 외아드님의 아내입니다. 제발 죽어가는 목숨 하나 구해주십시오. 제가... 아니, 무슨 일인지 모르겠으나 후덕하신 시부모님이 계신데 어른들께 말씀을 올리면 될 것을 낯선 과객을 찾으셨소. 내일 날이 밝으면 어른들과 의논하시지요. 예, 저도 이러한 일이 무모하다는 것을 압니다만 저의 억울한 사정을 한번 들어주셔요. 최총각은 한밤중에 누군가 깨어나 이 상황을 잘못 인지하게 되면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니 참으로 난감하였다. 하지만 사대부가의 며느리가 엄중한 시댁 안에서 한밤중에 이리 할 때에는 뭔가 절박한 사정이 있는 듯하여 며느리에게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다. 혹 자신이 풀어줄 방도가 생기지는 않을까 하는 오지랖 넓은 생각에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다.